어, 우리 다윗의 삶을 어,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오고, 그리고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이제 성전을 짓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죠. 그 즈음을 다윗의 전성기라고 보면 다윗의 전성기 이전과 전성기 이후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 고백을 언제 더 많이 했을까요? 물론 이전이겠죠. 다윗이 고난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 고백을 더욱 많이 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편 이십오 편이나 이십육 편 모두 다 다윗이 언제쯤 쓴 시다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겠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자신의 결백함과 무죄함을 하나님 앞에 탄원드리면서 이렇게 기도로 지어진 시편 이십육 편의 내용인 것입니다. 일 절에 보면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습니다, 이런 말을 해요. 여기서 완전함이라는 말은 성실하다는 뜻입니다. 그럼 남녀 간의 성실은 어떻게 표현이 될까요? 부부 간의 성실은 어떤 모습입니까? 한눈 팔지 않는 거, 서로 상대방만을 바라보고 존중하는, 그게 부부 간의 성실이겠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성실함이란 그런 거 아닐까요? 한눈 팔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는. 그래서 일 절 다시 보세요. 내가 나의 성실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뭐 했다고 말합니까? 의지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걸 완전함이라고 오늘 성경은 번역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지금 봐달라고, 나를 판단해 달라고, 내가 지금 대적에게 쫓기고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 결백합니다. 내가 다른 어떤 죄를 지어서가 아니고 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 앞에 고백할 때, 사랑을 고백할 때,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거 주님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런 고백을 드리는 것과, 언제 그런 고백 드렸습니까? 시험 당하고 나서. 그 전에는 엉뚱한 이야기 많이 하죠. 어, 난 절대 뭐 이런 이야기하고 뭐 칼을 빼들고 막 이런 행동과 고백들을 하지만, 시험을 겪은 후에는 베드로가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조금 철든 고백을 그제서야 하는 것처럼 다윗도 여기 참 어려움을 겪어가면서 이런 하나님 앞에 참 주옥 같은 내용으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어, 어, 성실하며 어, 여호와를 제가 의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말해요. 이 절에 보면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마치 어, 이 철을 연단하는 것 같이, 예, 재련하는 것 같이 하나님, 저를, 제 양심을, 제 마음을 그렇게 시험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의 상태를 예, 두드리면, 아, 여러분 철을 재련하는 것 과거에는 어떻게 했는지 아시죠? 예, 두들기고 두들겨 가지고 계속해서 단단하게 만들고 또 불순물은 제거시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상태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지금 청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그렇게 좀 해봐 주세요. 저에게 나올 것은 하나님 사랑한다는 고백밖에 없습니다. 두들겨 보세요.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다윗에게 지금 이 상태 속에서 나오는 것은 여호와 사랑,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고백만 나올 테니까 하나님, 저를 지금 이렇게 내 양심을 단련해 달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연단 속에 있을 때 믿음이 좋은 사람은 이런 고백을 드리게 돼요. 신앙이 있는 사람은요, 어려움을 겪으면 겪을수록, 말씀드렸죠? 하나님 사랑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어려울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기도하죠. 찔러보세요. 뭐가 나옵니까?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려요. 음, 찔러보세요. 두들겨보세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 고백밖에 나오는 게 없죠. 음, 그 근거를 삼 절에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그죠? 뭐라고 말해요? 주의 인자하심이 내 눈앞에. 하나님, 제가 지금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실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 인자하심이 함께 계셨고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합니다. 누구의 진리입니까? 주의 진리, 이 말은 아멘 그런 말이에요. 에메트, 이거는 성실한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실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다윗을 붙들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다윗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지금 그 은혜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고, 그 은혜와 성실하심 속에서 하나님께 붙들려서 저도 하나님 앞에 사랑을 고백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런 사람들하고 다릅니다. 이게 사, 오 절이에요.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같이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기 사 절과 오 절에 앉지 않습니다, 이런 말 나오죠. 이거 어디서도 나와요? 시편 일 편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누가요? 복 있는 사람이. 다윗은 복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복이 있다는 말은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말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런 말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우리 구 절에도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합니다. 그들과 나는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다름이 있어야 돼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다름. 그들은 뇌물을 바칩니다. 여러분, 뇌물을 왜 바칩니까? 자기 목적, 자기 뜻을. 그런데 그게 정의로운 게 아니죠. 그걸 관철시키려고 상대방한테 선물 주는 거, 그건 선물이 아니고 뇌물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악인들을 보고 우리는 저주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저 진실하면 됩니다. 정직하면 됩니다. 옳은 길을 선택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믿음의 길을 그저 뚜벅뚜벅 걸어가면 됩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질 않았잖아요. 다윗이 사울을 칼로 찌르지 않았잖아요. 옷자락만 베고도 죄송스러워하잖아요. 사울을 저주하지 않죠. 그럴 이유도 필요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다윗의 편이고 다윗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사람의 길을 그저 걸어가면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면 돼요. 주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은 악을 선으로 갚으라는 것이죠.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는 것이죠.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복이 누구에게 돌아옵니까? 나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상대방은요, 악인들은 하나님 손에 맡기면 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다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자, 다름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성실한 자의 자리에 앉는 그 앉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진실함을 쫓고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행하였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는 다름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육 절에서 팔 절은 다윗은 그래서 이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의 모습을 이렇게 그립니다. 육 절에서 팔 절 보세요. 여호와여, 내가 무죄하다는 말은 결백하다는 말이에요. 죄 한 점 없다 그 말이 아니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 중심이 진실하단 말입니다. 하나님께 붙들려 결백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여기 우리 예배당에 들어갈 때, 과거에 성전에 들어갈 때 뭐 씻어요? 먼저 물두멍에 손 씻죠? 정결함을 말하는 거예요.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칠 절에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감사로 하나님 앞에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팔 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어디를 사랑해요? 성전을 사랑합니다. 다윗이 언약궤 들어올 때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기뻐했던, 여기도 동일한 고백을 하고 있어요. 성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걸 예배하는 예배자라고 하는 거예요. 중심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무죄한 것, 결백한 것, 정결한 것, 말씀드린 하나님 앞에 중심이 진실한 것, 간사하지 않은 것. 야곱이 간사할 때가 있었죠. 하나님이 그를 고쳐놓죠. 진실하게 만들죠. 이스라엘로 만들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이죠. 어, 요것을 결백한 거라고 하고 또 정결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배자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 여기 예배자죠. 자, 그래서 우리 십일 절에 동일한 고백을 마지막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러분 성도들이여, 우리도 이렇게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완전함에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성실하세요. 다른 데 한눈 팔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진실한 중심을 드리는 완전한 성도들이 될 때에 우리 십이 절과 같은 고백이 되죠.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여러분 발이 지금 어디서 계십니까? 평탄하세요?
아멘이세요? 돈 많이 필요합니까? 문제가 해결되길 바라십니까? 근데 우리는 이 고백 위에 서면 돼요. 하나님, 내 발이 평탄한데 설 것입니다? 아니죠. 섰습니다. 평탄한 곳이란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주만을 사랑하고 주만을 의지하는 자는 언제나, 지금 다윗이 어떤 상황이에요? 어렵습니다. 고난 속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주를 사랑합니다. 저 아시죠? 베드로처럼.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이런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그 중심을 드리는 자, 그 사람이 평탄한 데 서 있는 성도입니다. 평탄한 곳에 서 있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